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바로 대구에 왔는데요. 대구의 명소 중 하나인 바로 두류공원에 왔습니다. 두류공원에는 강아지들과 함께 산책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 배드민턴과 같이 운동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요. 또 야외음악당 같은 곳도 있는데요. 가족과 같이 공연 관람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아쉽게도 코로나 때문에 지금 야외음악당에서는 공연을 하지 않는 상태예요. 만약 코로나가 나중에 끝난다면 가족들과 함께 야외음악당에서 공연을 관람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장소로 가보실까요? 고고! 저희는 바로 수성못에 가고 있답니다. 너무 기대돼요. 여러분, 드디어 수성못에 도착했어요. 정말 예쁘죠? 이렇게 보시면 저 멀리는 오리배를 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뒤에 수성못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 영상도 함께 봐주세요. 꼭꼭! 여러분, 제가 드디어 김광석거리에 왔어요. 팜플렛에는 도장을 찍을 수 있는 스탬프 공간이 있더라고요. 여러 가지 코스를 다니면서 스탬프를 하나둘씩 찍으면 여러 혜택도 준다고 하네요. 마침 저희 앞에 딱 스탬프가 있더라고요. 그럼 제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와, 잘 찍었죠? 저희는 이제 두 번째 스탬프를 찍으러 가볼까요? 까까! 두 번째 장소에 드디어 도착했어요. 여러분들, 이 작품이 보이시나요? 이 작품은 김광석님의 바람이 불어오는 곳을 모티브로 해서 만든 작품입니다. 그럼 옆에 스탬프를 찍어볼게요. 이렇게 첫 번째, 두 번째 코스를 완료했습니다. 그럼 세 번째 스탬프를 찍으러 가볼까요? 까까! 짜잔! 여러분 드디어 세 번째 코스에 도착했어요. 이곳에는 김광석님의 노래가 일 집부터 전시되어 있네요. 자세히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도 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대망의 세 번째입니다. 사랑했지만이라는 노래네요. 오, 좀 잘 찍은 것 같아요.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요. 네 번째 코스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탬프 찍으러 고고! 여러분, 여기는 네 번째 코스인데요. 자, 네 번째 코스까지 완성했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코스를 가보겠습니다. 김광석 스토리 하우스에 왔습니다. 스탬프를 찾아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함께 외쳐볼까요? Go go!
여러분들 드디어 다섯 번째 코스에 왔어요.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얍! 너무 잘 찍었어요. 이거 보이죠? 여러분들 드디어 대망의 다섯 번째 코스까지 왔어요. 너무 힘들었지만 그만큼 재미있는 여정이었습니다. 대구는 탑쓰리 이외에도 즐거운 곳이 많으니까 한 번쯤 와보시길 추천드려요. 안녕!